승부의 순간, 도전과 성공의 공식. 축구의 전설 펠레는 수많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노력과 인내로 세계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의 노력과 인내라는 철학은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도전해야 한다는 강력한 교훈을 줍니다. 이 영상은 펠레의 경기 장면과 인터뷰 클립, 그리고 그의 인생 여정을 통해 도전과 성공의 공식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느끼는 좌절과 실패는 결코 최종적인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드는 과정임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펠레가 어려움을 극복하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세계 최고의 선수로 거듭난 과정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오늘 나는 승리할 날이다 라는 다짐과 함께 매일의 작은 승리들을 소중히 여기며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도전이 결국은 성공의 공식이 되어 큰 성취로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마음을 다잡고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믿음으로 오늘의 도전에 임하시길 바랍니다.